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성 캐릭터로 할 수 있는 glitch 영상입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있는 복장을 보게 되면 여성 캐릭터의 상의를 보시게 되면 이제 외투가 있고 그 안에 이제 아무것도 안 입게 되어 있죠. 지금 여기 이렇게 외투만 걸쳐져 있고 안에 내의가 없는 glitch입니다. 이번 영상은 먼저 이제 딱 들어가시게 될 때 이제 여기서 점원에게 대화를 거신 다음에 복장 중에 있는 비즈니스 바지 이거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리버티, 요 리버티 복장을 골라주신 다음에 요거로 이제 딱 나오게 되면 이제 기본 준비 작업은 이걸로 끝납니다. 이걸로 여기서 이제 딱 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상의 탭, 이제 정장 재킷, 상의라기보다는 외투 탭이구나. 외투 탭, 그래서 정장 재킷하고 가죽 재킷, 데님 재킷, 그리고 운동복이었나? 예, 이렇게 됐을 때 보면은 이렇게 딱 사라져 있죠. 이게 본래라고 하게 되면은 막 이렇게 티셔츠를 하게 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내의가 다 이렇게 딱 보이기는 하는데, 기본적으로 하게 되면은 비키니를 달고, 여기 일단 운동복 이렇게 되더라도 안에 내의가 이렇게 요 앞에 거 요 네 개, 아니, 두 개 빼놓고는 그대로 제 옵션을 요 안에 있는 저 어느 거죠? 기본 탱크탑이었나 이게? 요 탱크탑, 투톤 탱크탑 이 옵션을 받게 되네요. 이거 계속 다른 glitch 할 때도 저 현상이 딱 나왔었는데 아마 옵션을 저거로 받으니까 이렇게 받고, 비키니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받죠, 비키니를. 그리고 가죽 재킷도 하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안에 딱 여기도 데님 재킷, 그리고 정장 재킷 할 때 보면 이렇게 안에가 보이게 되죠. 이렇게. 이제 일단 이거 지금 좀 전에 바로 했는데 다시 한번 더 이제 확인사항으로 이제 보인 거죠. 확인사항. 여기서 리버티 걸고 여기서 원하는 재킷으로 하나, 요번에 한번 가죽 재킷으로 아, 진홍색하고 빨간색하고 농도 차이구나. 그게 그거 아닌가 이건 거의. 예, 요 상태에서 딱 두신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요 상의 옵션만, 이게 재킷 옵션만 바꾸면은 요 그대로 이게 적용됩니다. 여기서 그 외에 다른 게 있으면은 요거야 안 보이는 거라 의미 없고, 여기도 이제 다 가리는 거라 의미 없고, 요거도 역시 스페셜 상의 같은 경우 이제 내의 쪽이라서 이제 이렇게 안에 입는 거 옵션 받고, 드레스는 아예 전체 세트라서 어쩔 수 없죠. 블라우스도 그냥 아예 통짜 옵션이라 안 되고, 이쪽은 특정 이제 재킷 정장 재킷이 필요한 의상이기 때문에 안 되고, 요 조끼 때문에 옵션도 안 되고, 비스티에는 이제 내의 옵션이라서 이제 안 되고, 캐미솔도 역시 내 안쪽 옵션이고, 이게 뭐더라? Off the shoulder 의상이, 이것도 한 기본으로 나와준 옵션 의상들로는 이제 그냥 아예 통짜 의상이긴 한데, 이제 업데이트로 나중에 추후로 나중에 나왔던 의상들은 이제 내의 속성으로 봤죠 이게. 그리고 이제 비키니고 스포츠 상의 요렇게 되고, 셔츠, 티셔츠, 아, 조직 티셔츠는 또 다른 거구나. 운동복 똑같이 요거 이렇게 되면 이제 운동복 안에도 이제 투톤 요 옵션 없이 그냥 바로 되어 있죠. 이것도 여기서요. 그럼 이제 이 옵션만 받고 이제 나머지 의상들은 이제 재킷 쪽에서 아무거나 선택해 주신 다음에, 반바지 좀 아닌 것 같고, 뭐로 하지? 대충 이거로 하고, 이제 신발 너무 요거로 하고, 조금 빨리 이동했으면 좋을 텐데, 여기로 와서 이제 상의 쪽 옵션을 이제 건드릴 수 있는 게 이것 중에 하나가 또 이제 목걸이. 근데 요건 이렇게 해도 변화가 없죠. 목걸이. 그리고 시계 대충 아무거나 하고, 글러브도 아무거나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안경.
안경 달고 모자, 이건 아니고 대충, 요 색깔 요렇게 되죠. 요렇게 해도 딱 되니까 상위 옵션만 이제 잘 선택해 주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렇게 잘 안돼, 맞춤으로 딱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의상을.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확인상 여기다 저장을 하고 여기서 다른 복장으로 했다가 이렇게 딱 돌아오면 그대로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